자, 오늘 러쉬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순서 요거 8멸마에 이제 한 200장 정도 사가지고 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인형 가겠습니다. 인형 해가지고 용인형 한 두 바퀴, 세 바퀴 돌려볼게요. 도전. 그리고 유물 500만원치 지금 넣어놨거든요. 진짜 마지막 러쉬입니다, 진짜. 아, 진짜 마지막. 14키 들면 된다, 그냥. 그냥 끝. 내일 되면 일단 70, 82 찍겠다. 그럼 냉변 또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야? 응? 그치? 축 올려 있으니까 무조건 돌릴 수 있어. 돌려서 안타나 파포 뜨면 바로 진짜 공중제비돌하고 위층 뚫어뿐다, 진짜. 자, 이거 오림을 100장 사자 딱 어때? 100개. 100개 사면 8 안 뜨겠냐, 솔직히. 맞지? 형님들, 일단 100개에서 8을 띄우고, 그리고 나머지 인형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형님들. 그쵸? 이걸로 먼저 혹시 9 뜰 수도 있으니까 와리가리 좀 치다가, 아니, 자, 오늘 준비된 게 뭐냐면 용인형 300만원 도전에 유물 뽑기 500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봐봐. 8신성영생, 8멸마, 7멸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한 장씩 이렇게 발라서 9가 뜨면 존나 좋은 거고, 바꾸자. 아, 진짜 양쪽 진짜 제발. 그러니까 7멸마를 두 번씩 하는 거잖아. 이러면. 아, 9가 진짜 안 뜨죠. 9가 몇 프로 확률인가요? 야, 대패 앱솔루트! 아, 심장마비 걸리겠다, 저거. 민구 아니야, 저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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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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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와. 야, 쉬운 게 아닌데? 100개만 더 할게요. 아. 야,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네. 난 오림을 처음 지뢰보거든? 저 나 팔 어떻게 띄웠지? 어? 근데 저 팔 어떻게 띄웠죠, 두 개? 나 저 두 개 어떻게 띄웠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제발.
9! 와! 나이스! 구멸마! 아, 구멸마 이거지. 자, 2개 남았습니다. 봐, 2개 하는 게 맞다니까. 일 내자. 일을 한번 내보자, 랑쯔야, 제발. 어제 거 만가이 해야지. 이게 또 모르지. 진짜 9, 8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다가. 와, 진짜. 와, 단단하다, 단단해. 어? 야, 일단 9는 한 개 띄웠는데, 진짜, 와. 100개만 더 해볼게요. 100개 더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인형할게요. 하... 150만원치지. 아니, 8이라도 떠야 되는데, 9가 떠버렸어. 아, 8을 일단 띄우려고 했는데, 10개 해볼게요. 4, 5, 6, 7, 8, 9, 10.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진짜 단단하네. 이거 뭐야? 어? 칠면마 맞아, 저거? 나 저 9를 어떻게 띄운 거야, 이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씨. 아, 딱 8 되면 딱 기분 졸라 좋을 것 같은데. 8 8 8 8. 와. 아, 제발. 축 오림 바르고 있습니다. 축 오림. 와, 8이 안 되냐, 설마? 아씨, 9가 되고 8이 안 돼. 어쩔 수 없다. 하나 띄우고 만족하자. 저 귀찮은 것부터 여러분 할게요. 귀찮은 것부터. 예, 미리 인형 합성 눈깔 공장부터 가동시킬게요. 60상자. 60개 사고, 나머지 오림. <laughs> 아, 존나 중독된다, 이거. 아, 좀 띄워줘! 진짜 너무하네, 진짜, 씨. 아, 진짜 너무하네. 자, 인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인형에서 좀 좋은 소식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 뭐냐면, 9가 떠서 다행이다. 차라리 8보다 9가 낫잖아요. 그쵸? 아, 나도 요 상자에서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자, 갑니다.
아, 근데 이거 까다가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운데 이거 딱 뜨면 나잖아, 맞지? 아, 기분 째지겠는데? 야, 임마, 무슨 소리야. 오늘 용 띄울 남자다. 축 올려 5단 인형 플러스 알파에 팝니다. 아니, 왜 안 사가지? 아, 요정이 없는 것 같아, 서버에. 아, 나도 진짜 발라카스 한 번만 뽑아보자. 뭔지도 몰라, 근데. 그거 알지? 알고 뽑으면 안 나오는데, 모르고 뽑아야 돼. 나는 용인형이 뭔지 몰라, 사실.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뭔지도 모릅니다, 사실. 예. 원래 뭐든지 모르는 놈이 사고 치는 거야. 아우, 사장님 어서오세요. 형님, 전복 잘 받았습니다, 형님. 야, 진짜 여기서 합성하다가, 아, 여기서 나오면 진짜 진짜 무슨 천운이냐, 그건. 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저거 있잖아. 해선 저게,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졸라 조금 올라가고 막 내려가고 할 때, 막 5만원 땄을 때는 못 빼? 어? 근데 왜 안 빼? 아니, 굳이 뭐 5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할 필요 없잖아. 그냥 한 10만원 벌면 빼면 안 돼? 아, 진짜. 저거 뭐야? 수수료가 얼만데요? 아, 수수료란 게 있어? 저거 은호가 하는 거. 야! 야, 뭐야, 씨! 야! 야! 형! 야, 뭐야! 야! <laughs> 나도 뽑았다, 씨. 야, 나도 뽑았다! 드디어! 나도 뽑았다, 드디어! 아, 나도 뽑았다, 씨발! 와, 나, 야! <laughs> 이거, 야, 무슨 일이고, 이거! 와! 야, 씨발! 야! 이거지! 와! 와! 아!
이끼니지님 100개 넌 내 1번 동생이다.
이끌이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드디어 NC가 저를 버리진 않았네요. 와. 와.